베이직스 이천이십사 베이직북 십사 N 시리즈는 가성비와 실용성을 완벽히 갖춘 노트북입니다. 십사 점 일 인치의 적당한 화면 크기와 약 일 점 삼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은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Artlist dot i o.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덕분에 빠른 부팅 속도를 자랑하며 팔 기가바이트 램으로 멀티태스킹도 원활합니다. Windows 십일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별도의 설치 걱정이 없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부팅 속도가 빠르고 문서 작업과 온라인 강의에 최적이라고 극찬하며 재구매 의사 있음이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 학습과 사무 작업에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